옛날 옛적 강원도 횡성에 위치한 태기산에는 무성한 숲과 맑은 계곡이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에서 더없이 순수한 자연의 힘을 느꼈고 자연은 그들에게 수많은 혜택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산은 해가 뜨고 지는 동안 신비로운 빛으로 물들어 남다른 아름다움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은 이 산의 신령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산 기슭에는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매년 가을마다 산의 신령에게 감사의 제사를 올렸습니다. 이때마다 어린이들은 산에 올라 신비로운 이야기들을 듣고는 했습니다. 어른들은 늘 그들에게 태기산의 전설을 들려주며 신령의 은총을 받기 위해서는 항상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마을에는 윤호라는 똑똑하고 호기심 많은 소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윤호는 동굴에서 이상한 빛을 보았다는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궁금증을 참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음 날 몰래 친구와 함께 그 동굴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해가 아직 떠오르지 않은 새벽녘에 윤호와 그의 친구 수현은 살금살금 집을 나서 태기산으로 향했습니다. 신록이 무성한 산길을 오르며 그들은 두근거리는 심장을 안고 동굴에 다다랐습니다. 동굴 입구에 도착하자 안에서 은은한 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두 소년은 용기를 내어 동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동굴 안은 마치 별빛이 가득한 하늘처럼 아름답고 환상적인 경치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은은한 빛은 수천 개의 반짝이는 보석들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중앙에는 커다란 수정구가 하나 떠 있었고 그 수정구는 산의 신령의 힘을 상징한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윤호는 수정구에게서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목소리는 소년들에게 자연의 소중함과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삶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탐욕이 자연을 해칠 경우 어떻게 그 균형이 무너질 수 있는지를 경고했습니다. 윤호와 수현은 신령의 메시지를 마음 깊이 새기고 다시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두 소년은 이 신비로운 경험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하게 자라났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자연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태기산의 신령에게 매년 감사의 제사를 올리며 자연을 존중하는 마음을 절대 잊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태기산의 전설은 횡성 지역을 넘어 널리 퍼져나갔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삶은 모두의 꿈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경상북도 영주의 한적한 산골 마을에 작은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마을 사람들에게 마법의 연못이라고 불렸는데 이유는 그 물에 자신의 소원을 반영하면 밤하늘의 별이 그 소원을 이뤄준다 믿었기 때문이었다. 연못 근처에는 용감하고 호기심 많은 소년 수현이 살고 있었다. 수현은 늘 하늘을 보며 수많은 별들 속에서 꿈을 꿨다. 그의 꿈은 언젠가 하늘을 날아다니며 세상을 여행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수현의 꿈을 그저 헛된 소리로 여기고 비웃곤 했다. 어느 날 수현은 마법의 연못 이야기를 들은 후 연못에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그는 깊은 밤 혼자 연못가에 앉아 물속에 자신의 꿈을 바라보았다. 저 별들이 나를 인정해 줄까? 수현은 조심스럽게 중얼거렸다. 하늘은 여전히 그의 말을 들은 듯 반짝이기만 했다. 시간은 흘렀고 별다른 변화는 없었지만 수현은 포기하지 않고 매일 밤 연못가를 찾았다. 그의 마음은 점점 더 강해졌고 어느덧 그의 꿈은 그 자체로 별이 되어 빛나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열정과 끈기에 감동했고 점차 수현을 응원했다. 그해 가을 커다란 폭풍이 마을을 덮쳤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떠났지만 수현은 남아 연못을 지켰다. 연못에 물이 넘치며 마을에 피해를 줄 수도 있었기 때문이다. 수현은 연못 앞에서 기도를 하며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리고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다. 연못 위로 거대한 무지개가 펼쳐지고 안개 속에서 한 마리의 환상적인 새가 나타났다. 새는 수현에게 다가와 말했다. 너의 진실한 소망과 용기에 응답하러 왔다. 나와 함께 하늘을 날아보지 않겠니? 수현은 두려움보다 설렘을 느끼며 그 새의 등에 올라탔다. 하늘을 날며 세상을 내려다보던 수현은 그의 마을, 그의 꿈, 그리고 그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았다. 그는 원하던 여행을 했을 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들에게 희망과 믿음을 선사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수현을 영웅이라 칭하며 마법의 연못을 별처럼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그리고 매년 가을 마을 축제가 열리면 사람들은 모여 수현과 새의 전설을 이야기하며 서로의 소망을 나누었다. 시간은 흘렀지만 그 연못은 여전히 따뜻한 꿈의 장소로 남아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었다. 그리고 그렇게 영주의 마법의 연못은 수많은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가져다주는 이야기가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삼척 지역에는 아득히 오랜 세월 동안 아무도 찾지 않았던 깊고 푸른 호수가 있었다. 이 호수는 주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잃어버린 영혼들의 연못이라 불리며 신성하게 여겨졌다. 호수에는 밤이 되면 희미한 불빛들이 깨어나 신비롭게 춤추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불빛이 호수에 빠져 죽은 영혼들이 다시 떠오르는 모습이라 믿으며 누구도 호수에 가까이 가지 않았다. 하지만 호수의 비밀스러운 매력에 끌린 한 소년 준호가 있었다. 그는 하루 종일 호숫가 근처를 거닐며 그 불빛들이 더 잘 보이길 기다렸다. 어느 날 준호는 저녁 무렵 호숫가에 앉아 일몰을 바라보고 있었다.
돌연 그는 호숫가 근처에 낯설고도 투명한 여인이 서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녀의 이름은 아라였으며 그녀 역시 호수의 비밀을 탐구하겠다는 열정을 지닌 영혼이었다. 아라는 준호에게 호수에 얽힌 전설을 들려주었다. 옛날 이 호수는 아름다운 여인과 마을 소년의 사랑 이야기의 무대였어. 아라는 속삭였다. 그들은 부모의 반대에 부딪혀 이곳에서 함께 도망치려 했지만 비극적으로도 여인은 사고로 호수에 빠져 목숨을 잃었지. 그녀의 영혼은 이 호수에 매여 불빛으로 나타나곤 한단다. 감탄하며 이야기를 들은 준호는 그 여인을 위해 뭔가 해야 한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그래서 그는 매일 밤 호수에 나와 음악을 연주하며 영혼이 평온히 잠들 수 있도록 기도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이 닿았을까. 어느 날 밤 호수의 불빛은 더욱 강렬히 빛을 발하더니 서서히 사라져갔다. 마을 사람들은 준호가 호수의 전설을 영원히 잠재웠다고 믿었고 더 이상 그곳에서 기괴한 불빛은 나타나지 않았다. 이 사건 이후로 연못은 사랑의 호수로 불리게 되었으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호수를 방문하면 영원한 사랑을 이룰 수 있다는 새로운 전설이 생겨났다. 세월이 흐르며 사랑의 호수는 많은 이들의 발길이 닿는 여행지가 되었고 주민들 사이에서도 그 전설은 진정한 사랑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전설 속의 소년 준호는 어른이 되어 지역 내에서 마음 따뜻한 인물로 기억되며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으며 살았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높고 거대한 태백산맥의 품에 감싸인 한국의 평창 지역에는 특별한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사계절 내내 눈꽃이 피어나는 곳으로 그 아름다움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모든 꽃이 얼음으로 만들어진 것 같았고 봄, 여름, 가을에도 마치 영원의 겨울이 지속되는 듯했다. 마을에는 이 특별한 환경을 무척 아끼던 사람들, 사람들은 마을에 존재한다는 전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전설에 따르면 눈꽃 마을은 한때 길을 잃고 이곳에 다다른 한 명의 요정 왕국의 공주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전해졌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의 친절함과 이타심에 감동하여 자신의 마법으로 마을을 축복했고 그때부터 마을에는 일 년 내내 녹지 않는 눈꽃이 피어오르게 되었다고 했다. 마을의 중심에는 커다란 호수가 있었는데 이 호수는 마을의 심장 같은 존재였다. 마을 사람들은 이 호수를 얼음의 거울이라 불렀다. 어느 날 이 호수에 매년 한 번씩 나타나는 아름다운 오로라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이 오로라는 눈꽃 마을에 대한 전설의 일부로 전해졌으며 마법에 의해 마을에 남겨진 예쁜 흔적 중 하나였다.
특히 마을에서는 매년 겨울이 오면 눈꽃 축제가 열리곤 하였다. 이곳에 사는 주민과 방문하는 이방인들이 모여 하얀 눈밭 위에서 춤을 추고 어둠이 내린 후 불꽃놀이가 시작되면 온 하늘이 색색의 불꽃으로 물들어갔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눈꽃 여왕을 뽑는 것이었는데 이는 가장 순수한 마음을 가진 이를 상징적으로 뽑는 것이었다. 눈꽃 여왕으로 뽑힌 이는 일 년 동안 마을을 위한 특별한 임무를 맡았다. 어느 추운 겨울밤 마을에 새로운 방문자가 찾아왔다. 그 방문자는 한 소녀였는데 그녀는 마을 어귀의 작은 집에 살며 홀로 된 할머니를 만나러 온 손님이었다. 소녀는 흔치 않은 심금을 울리는 소녀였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금방도 녹였고 자연과 협력하며 마을을 더 빛나게 만드는 방법을 찾기 위해 애썼다. 그 소녀는 시간이 흐를수록 마을 사람들의 가슴속 각인됐고 그녀의 열정적인 노력은 나날이 이어졌다. 결국 그의 눈꽃 여왕으로 뽑혀 마을의 아이들에게 자연 친화적인 삶과 협력의 중요성을 가르쳤다. 그녀의 지휘 아래 마을은 더욱 생생하게 살아나고 사람들은 서로 더 돈독히 엮여갔다. 그리고 전설에서는 소녀는 그 이후로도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눈꽃처럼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남았다고 전해진다. 평창의 눈꽃 마을은 아직도 그 소녀의 숨결이 남아있다고 믿으며 방문하는 모든 사람에게 따뜻한 환영을 보낸다고 한다. 그리하여 이 전설은 눈길 너머에 신비로운 아름다움을 찾으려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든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지금으로부터 수백 년 전 대한민국의 중부에 위치한 대전 지역에는 신비로운 언덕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언덕의 이름은 별빛 언덕이었죠. 대전의 낮은 언덕과 푸르른 산들 사이에 위치해 일반인은 그 존재를 쉽게 알아채지 못했지만 밤이 되면 하늘의 별과 맞닿아 반짝이는 기운을 뿜어내었습니다. 별빛 언덕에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언덕 위에 살고 있다는 수호자의 이야기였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수호자는 달의 빛을 받아 생명을 얻은 신성한 여우로 그 모습을 본 사람은 평생 행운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여우의 모습을 본 사람은 거의 없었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전설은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어느 날 대전의 작은 마을에 살던 한 소년 영수는 밤마다 별빛 언덕에 올라가 그 전설의 여우를 찾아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모험을 좋아하던 영수는 밤하늘의 무수한 별들 사이에서 여우를 찾아내고 싶어 했습니다. 영수는 매일 밤 부모님이 잠든 틈을 타 아주 조심스럽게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별빛이 비치는 언덕을 향해 걸었습니다. 언덕에 도착한 그는 숨을 죽이고 주변을 살폈습니다.
눈부시게 빛나는 별들이 언덕 위를 장식했고 그 광경에 압도당한 영수는 매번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느 날 밤 영수는 언덕 정상에 다다랐을 때 희미한 은빛에 무엇인가가 움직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다름 아닌 전설 속 수호자 달의 여우였습니다. 여우는 하얀 털이 달빛을 받아 반짝거리는 모습으로 영수에게 다가와 자신을 보호하듯 주변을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영수는 날마다 여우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서로의 존재에 익숙해진 그들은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여우는 영수에게 자신만의 언어로 대전 지역의 자연과 역사를 이야기해 주었고 영수는 여우에게 마을에서 있었던 소소한 이야기들을 전했습니다. 점점 시간이 흘러 영수는 성장하고 마을 사람들에게 여우의 존재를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저 웃으며 어릴 때 꿈 같은 이야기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영수는 늙었지만 여전히 밤이면 별빛 언덕을 찾곤 했습니다. 마침내 어느 날 영수는 별빛 언덕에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할 정도로 몸이 약해졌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언덕을 올려다보며 지난 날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눈을 감고 평화롭게 마지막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영혼이 떠난 날 밤 마을 사람들은 별빛 언덕에서 유난히 밝게 빛나는 거대한 별 하나를 보았습니다. 그 별은 마치 별빛 언덕을 비추며 별처럼 밝게 빛나고 있었고 모두는 그것이 영수와 달의 여우가 남긴 마지막 긴사라고 믿었습니다. 지금도 대전의 별빛 언덕에는 영수와 여우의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으며 그곳을 찾는 사람들은 밤하늘의 별을 보며 그들의 우정을 떠올리곤 합니다.